결손이면 오히려 세무사를 써야 된다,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제 생각은 살짝 다른데 한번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볼게요. 일단 저런 말이 왜 나오나 이거를 먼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, 올해 내가 사업이 좀 많이 힘들거나 인테리어에 큰 돈을 썼거나 해서 삼천만 원 정도 마이너스 났다고 쳐요. 그러면은 그냥 저 올해 한 푼도 못 벌었어요, 세금 빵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, 요 마이너스 삼천을 내년으로 넘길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세금을 빵원 내는 것뿐만 아니라 내년도에 세금을 삼천만 원 비용 처리 받을 수 있는 거죠. 근데 이거는 혼자 하기 어려우니까 요 결손 처리는 세무사가 해야 된다, 이런 흐름으로 가는 거죠. 근데 일단 이 결손 처리를 세무사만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심지어 제 생각에는 그렇게 어렵지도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냥 셀프 신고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세무사를 끼고 신고를 하면 비용이 한 사오십은 나오겠죠? 근데 돈을 많이 벌었으면 모르겠는데 손해인 상황에서는 그 사오십도 되게 사장님 입장에서는 큰 돈이라고 생각해요. 말이 좀 돌아왔는데 어쨌든 결론은 결손 처리 무조건 세무사가 해야 되는 건 아니다. 셀프 신고로 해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.